자, 오늘은 전남 장흥군에 소재하고 있는 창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아이디어는 저희 이모님께서 주셨는데요. 창고뿐만 아니라 창고 위에 지붕을 활용할 수 있는 일타 쌍피로 진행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. 또한 해당 토지의 위치상으로 인접 토지와의 뭔가 관계를 통해서 추가 소득을 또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또 물건입니다. 해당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감정은 24년 3월에 진행됐고요. 가격은 36억에 진행됐습니다. 지금 41%까지 떨어져서 14억까지 떨어졌고요. 해당 물건에 대한 지도를 보면 이렇게 지금 창고 용지가 한 동, 두 동, 세 동, 네 동, 다섯, 여섯 동하고 이제 관리사동까지 해갖고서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 자, 이 토지는 지금 이제 어떤 건물이든 도로와의 접근성, 도로와의 연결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이 토지는 지금 여기 우드랜드 길이라고 하는 길을 통해서 물론 여기 좌회전이 들어가 있겠지만 하지만 유턴해서 들어오기에 나쁘지 않은 길입니다. 그래서 쭉 들어와서 여기로 연결되어 있고요. 그래서 도로에 대한 문제는 요거 낙찰 받게 되면은 이제 크게 문제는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관계가 좀 애매합니다. 지금 목록에는 요 토지까지 들어와 있어요. 만약 이제 도토리 농업회사 법인과 청계 영농조합이 같이 지금 도로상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, 만약 이게 이제 하나로 쓰고 있어서 뭐 도로를 통행로를 같이 쓰고 있다라고 하면 문제가 없는데, 만약 여기가 이제 단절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청계 영농조합은 여기를 통해서 또 진입을 해야 되는 그런 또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이런 걸 낙찰 받고 나서 뭐 도로를 차단하고 뭐 이런 문제를 하시라고 추천드리는 건 아닌데, 기본적으로 요 청계 영농조합과 도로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고민도 좀 해보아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해당 건물이 넘어온 이유를 보면은요, 지금 이제 그 실질적으로 경매 평가하다 보면은 이렇게 저온 창고인 경우들이 짓고 나서 뭔가 활용을 못하다가 바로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자, 18년도에 소유권 보존을 했다. 즉, 이 18년도에 이 건물을 짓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도 한 30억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근저당권 채권 최고액 33억 6천만 원 잡아있고, 또 근저당권을 또 뒤에 또 잡혀져 있네요. 자, 그렇게 해서 근저당권만 해도 한 50억 정도가 잡혀져 있는 상황인데, 이게 잘 운영이 됐으면은 뭐 이렇게 넘어오지 않는데, 또 뭔가 이제 사업하다 보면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그래도 많이 갚긴 하셨는데 20억이 이제 채권으로 해서 경매가 진행된 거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현황 사항을 보면은 자, 여기 보면은 마이크로폼 주식회사 대표를 만났는데 여기를 그냥 무상점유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. 무상점유 사용 중이라고. 그러니까 이 창고로 열심히 활용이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나 봐요. 그쵸? 그래서 지금 요렇게 내려와서 요 철 문 들어가서 해당 시설이 이렇게 창고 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창고 부지가 있고 저온 창고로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인 거예요. 그래서 내부 시설을 보니까 전기 시설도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까 말씀드린 인접 토지와 연결 도로인 것 같습니다. 구배가 있어서 밑에 토지로 넘어가는 부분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해당 토지의 내부를 보면은 내부산이 이렇게 저온창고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평가했었던 데도 버섯 재배사로 건물을 이 시설까지 다 짓고 완공이 되기 전에 그냥 경매가 넘어온 경우들도 있었어요. 그래서 요 시설 보니까 또 친숙한데, 그래서 여기도 지금 요 저온창고 시설을 하느냐고 돈이 많이 들었었을 것 같습니다. 그쵸? 에어컨디션이랑. 그래서 요 저온창고, 그 다음에 제가 본 거는 버섯 재배 사로, 저 버섯 재배하는 대로 또 활용되도록 시설을 해놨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시설에 대해서 추천드렸던 부분은 뭐냐면요. 지금 버섯 재배사로 활용이 못 되고 있는데 그걸 낙찰받아서 내가 창고나 뭐로 할 수 있을까? 이제 그것 때문에 추천드린 게 아니고요. 해당 토지 지붕 보면요, 아무 시설이 없죠? 아무 시설이 없습니다. 근데 아까 인접토지 사진이 잠깐 있었어요. 자, 인접토지 요 밑에 있는 창고예요. 밑에 있는 창고에 뭐가 있죠? 자, 밑에 있는 창고에 태양광 발전 시설 되어 있습니다. 태양광 발전 시설. 그러니까 요 태양광 발전 시설도 그냥 공짜로 해주는 건 아닌데, 태양광 발전 시설도 설치할 수 있는 창고예요. 그래서 요 지금 건물 옥상에 태양광 창고 시설, 태양광 발전 시설을 추가로 해서 그 태양광 시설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이제 수요일 날은 유동성 확보 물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 거라서, 유동성 확보 물건은 기본적으로 40% 이하로 떨어지면서 담보가가 우수하게 나오는 물건인데, 이거는 40% 정도로 떨어졌고 담보가도 충분히 뒷받침이 되는 물건에다가 플러스 위에다가 태양광 시설을 추가로 설치함으로써 약간 공실이 있는 것도 버틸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내가 워낙 싸게 받았으니까 뭐 이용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싸거나 아니면 다른 이제 루트를 좀 개발해 보실 부분들도 있겠죠. 근데 다른 창고로도 개발이 안 됐다라고 하더라도 옥상에 있는 해당 지금 보면 토지 대비 면적이 꽤 나와요. 지붕 면적이 꽤 나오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태양광 설비 시설로, 여기는 지금 태양광 설비 다 해놨죠? 그죠? 다 쫙 해놨습니다. 여기도 쫙 해놨죠? 네, 다 해놨습니다. 자, 그러니까 태양광 설비로 해서 추가적인 부가소득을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좀 건물로 추천드립니다. 자, 가격에 대한 건 큰 문제 없고요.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여기 이제 분묘로 해서 분묘기지권 성립 여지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분묘가 어디 있었냐면요, 여기에 있었어요. 아까 다시 들어가면 요쪽에, 여기 입구에. 그러니까 내 본토지가 아니라 여기에 있는 거라서 여기에 분묘기지권 있으면 뭐 있는 걸, 여기는 아마도 요 토지 도로 내기 위해서 이렇게 매입한 토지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요 뒤쪽에도 분묘가 좀 있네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내가 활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분묘기지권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공장저당법에서 기계기구 목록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계기구 목록들이 설비들이 포함돼서 진행되고 있고, <clears throat> 제시의 기계기구 목록이 조금 있나 봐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채무자 원래 설치하신 분 보고 뭐 가져가시든 철거하시든 알아서 하시라고 해서 그냥 보내드리면 됩니다. 그래서 기계기구 목록이 있다고 해서도 이 건물 자체에 크게 문제가 될 부분들은 많지 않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임차인 자체도 무상으로 쓰고 계시다고 하니까 아마도 전기료만 이런 건물 그냥 방치해 놓으면 안 되니까 그냥 무상으로라도 뭘 좀 쓰라고 그냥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. 분묘기지권도 크게 문제가 없고요. 나머지 기준들도 권리들도 다 말소되는 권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물건은 창고 용지로서, 창고 용지니까 또 사업용 토지로 또 인정되잖아요. 그죠? 비사업용 토지라서 뭔가 사업용 토지로 바꿀 거에 대한 노력도 필요 없고, 창고 용지로서 위에다가 낙찰받고 위에 태양광 패널 시설 설비에 대한 비용을 조금 더 고민해서 태양광 시설 설비를 하면 태양광 설비에 따른 수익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통장용 물건으로도 양쪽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. 물론 이제 전남 이쪽에 있는 거라서 거리상으로 좀 관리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서는 좀 접근하기 어렵겠지만 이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마이너스 통장 및 태양광 발전용 시설로 쓰기에 적당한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